반갑습니다. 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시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향이란 음력 시월에 오대조 이상의 조상을 무덤에서 지내는 제사를 일컫습니다. 이 시향의 유래는 유교에서 유래된 건데요. 우리나라는 국조 오례의 또 김장생 선생님의 가례 집람의 진설도가 나와 있습니다. 그 시향을 가계례라고 하는데 어느 집이나 기준이 동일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그 방위라고 하죠. 방향을 얘기할 때 좌청룡 우백호, 그냥 여러분들 알기 쉽게 얘기한다면 이렇게 방향을 얘기할 때 반드시 신위, 신위는 죽인, 죽은 사람 귀신을 모시는 그 지방을 얘기하는 거예요. 신위를 기준으로 해서 좌측 우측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신위를 모신 곳이 북쪽입니다. 그리고 사람을 기준으로 하는 게 딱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제주가 술을 올릴 때 옆에서 술잔을 내리는 좌집사, 술을 따르는 우집사, 요거는 살아있는 제주, 술잔을 올리는 제주의 기준입니다. 그리고 삽시정저라고 해서 술자, 아, 이게 그 숟가락 젓가락을 가지런히 이제 올려 놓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가지런히 한다는 것이 중간에 이렇게 상을 땅, 땅, 땅 세 번 칩니다. 이러면 조상신을 쫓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술잔을 올릴 때 막 이렇게 돌려서 뭐 어디는 뭐 좌측으로 돌고 어느 집은 또 우측으로 돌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씩 돌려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그러면은 조상신도 어지럽겠죠?
우리가 술을 올릴 때는 산 사람한테 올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공손하게 이게 올리는 겁니다. 단지 술잔을 세 번 이렇게 비우는 것은 삼경지진이라고 합니다. 삼경지진이 뭐냐면, 삼경이 뭐냐면 천지인, 하늘, 땅, 사람, 이걸 조합을 이루는 거예요. 그럼 하늘, 땅은 뭐냐? 향을 피우죠? 하늘에 올라가신 영혼은 하늘에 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. 혼백이라고 그러죠. 혼백. 혼은 하늘로 있고, 백, 육신은 땅에 묻히는 거예요. 육신의 신을 부르는 게 술이, 술잔이에요. 그 혼백을 불러다 놓던지 혼백을 부를 때 왜 세 번씩 잔을 돌리는 거예요? 조상신도 어지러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제사 진설을 할 때 홍동백서다, 뭐 좌보우에다, 뭐 이런다면 조율이시다, 조율시이다, 이런 기준이 없습니다. 단지 음양이 있는 거예요. 음양. 과일은 이 나무가 땅속에 뿌리를 박고 있으니까 음이라, 음으로. 땅은 음이요, 음. 그리고 숫자가 음입니다. 그러니까 과일은 짝수로 다 놓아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숫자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집집마다 다 다르게 놓다 보니까 가가래다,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. 지금 뭐 조율시다, 조율시다, 이것도 후에 그냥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. 그럼 왜 이렇게 가가래가 성행할까? 그것은 우리나라 정통 문화가 유교로 뿌리를 있지만은 불교, 도교, 유불선, 선이라는 게 도교죠. 이게 융합이 되다 보니까, 이게 짬뽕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기괴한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. 그러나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기준, 방위, 또 그 다음에 진설 기준, 그 다음에 술잔을 세 번 붓고 그대로 올리는 거, 이거 어느 집안이나 똑같은 겁니다. 뭐 이렇게 가지런히 놀아니까 그걸 맞춘다 시고 그냥 젓가락을 책상을 세 번 땅땅 때리는 게 이게 절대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시향도 어차피 제사의 일환이니까 제사를 어느 집은 산날로 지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. 사람이 태어나면 생일 잔치를 하죠. 생일. 그걸 생일이라고 해요. 돌아가신 날은 제삿날입니다. 더 이상 혼동 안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조율 이시, 조율 시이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건 과일의 그 의미를 담아서 씨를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한 걸 볼 때는 조율 시가 맞습니다. 왜 그러냐면 대추는 대추는 씨가 하나라 왕, 또 밤은 세 조각이라 삼정승, 또 그 다음에 감씨는 여섯 개라 육판석, 배는 여덟 개라 팔도관찰사, 이런 의미를 담았는데 이것은 그 어떤 기준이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가가래라는 게 나온 겁니다. 그냥 국조의례하고 김장생 선생님의 가래 집남에는 그냥 과일, 과일, 과일 이렇게 숫자만 있는 것입니다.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보고 앞으로 시향이나 제사를 지낼 때 좋은 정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.